우리 모든 형제들이 피를 혈서 쓰는 거 보니까 나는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당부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나보고 비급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절대로 죽지 말고 싸워야 된다는 것을 당부하고 싶습니다. 죽는 일, 죽는 힘을 다 하면은 전두환도 죽일 수 있고 노태우도 죽일 수 있고 모든 군부 독재를 끝장낼 수 있습니다.
그거네. 미친 새끼야. 빨갱이가 뭐가 네가 아냐? 나보고 교육시키러 왔네. 너 같은 무식한 새끼는 교육을 못 시킨다고 그래.
계속 일어나는데 한강 끝까지 가는 한번 두고 보고 우리 전체 노동자들이 힘을 해서 우리도 인간다운 권리를 꼭 찾아야 됩니다. 그대로 하늘이 내려다보고 지성만 안청이라도 여러분들이 피땀 흘린 대가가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을 정말 믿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우리는 언제나 승리할 겁니다. 하나가 되세요. 하나가 되세요. 하나가 돼야 삽니다. 하나가 돼야 이깁니다. 이거는 지금
근데 보통 이게 노동자의 어머니 또는 뭐 열사라고 이름 붙이는 거는 다 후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전태일 열- 열사를 이렇게 좀 이렇게 추앙하고 역사로 남기기 위해서.
그건 그 사람이 하고 싶으면은 하는 거지.
음, 음,
내 자체로 스스로 누구 열사 엄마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 순서가 있잖아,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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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나를 높이려면 비교를 떨어져 버려.
음, 음,
내가 낮아져야지.
음,
자기가 올라가려고 하면 그난 게 못 올라가.
음, 음, 음.
나는 그런 생각하고 살아.
음,
그게 틀렸는가 모르지만 나는 그런 게 꽉 찼어.
음,
그러고 또 인간 차별한 데는 대가리 터지도록 삼아.
음,
인간의 너는 뭐 지식인이라서 뭐 그렇게 어떤 못 배웠고 돈 없고 그런 게 있어.
음,
나한테는 하는 거는 맞다. 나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지만 남한테 하는 건 못 본단 말이야.
음, 음.
왜? 인간은 날 때마다 인권은 똑같이 타고났다. 그리고 배우고 돈 있다고 인권을 지 마음대로 휘두르고 그러면 어, 돈 없고
당신은 내 안에 있어요.
권력 없는 사람은 사람 아닌가. 타고날 때는 똑같이 부하고 타고났어.
지는 해도 그렇게 말하고 뜨는 달도 그렇게 속삭여 주는 것 같아.
어디다 대고 무시하고 그러냐고 막. 다른 사람 무시하는 데는 내가 가치없이 따지지만 나한테 하는 건 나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다.
당신은 이 안에 있어요. 사진 찍어 보여드릴까요? 만약 우리가 같은 나이라면 아마 가장 친한 친구가 됐을 거라 믿어요. 의심치 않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웃어요. 달고 다른 소리처럼 들릴지 몰라도 거친 손잡아줄 사람 바로 나라는 걸. 당신은 내 안에 있어요. 당신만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